단장님 오셨습니까?
어, 수고들 많네. <laughs> 아, 자, 이거.
자, 뭡니까 이게?
통닭이야. 나눠들 먹으면서 해.
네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이거.
형님들 통닭입니다. 통닭.
엉덩이도 같이 힙. 아, 뒤집고, 아, 뒤집고, 뒤집고,
짠이 형, 공연 준비는요?
아, 오케이입니다. 오케이. 뒤집.
그래, 그러면 명성 캐바레 쪽에 연락해서 수봉이하고 하시서즈 언제 오는지 좀 알아봐.
예, 형님.
저 아직 영업 시작 안 했는데 조금만 이따 오십시오. 예. 아, 어, 아, 앉아, 앉아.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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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십니까? 에? 아, 어, 어, 아니, 왜, 왜 그러세요? 에? 아, 아.
야, 홍수봉하고 하시스터즈 왜 안 보여?
명왕성 캬바레에서 아직 안 온 모양인데요.
동철 씨 어떻게 된 거예요?
금방 올 겁니다. 걱정 마세요.
저, 단장님, 누가 찾는데요?
누가?
조태수라고.
조태수는 전국구 건달 보스야. 실질적으로 깡패 중에서는 이거지. 노상택이가 조태수를 만난 게 아무래도 그놈 앞세워서 너한테 보복이라도 하려는 게 아닌가 싶어서.
형님, 조태수가 누굽니까?
아니, 조태수 몰라? 이거잖아, 전국구 깡패.
아니, 그런 놈이 왜 형님을 보자는 겁니까?
형님, 나가지 마십시오.
아니, 됐어.
아, 왜? 아, 아, 이거 오늘, 오늘 뭔 일 벌어지는 거 아니야? 와, 그 살벌한 놈이 있는데.
내가 나가볼까?
아유, 아유, 아무 도움도 안 돼. 아유, 어디.
내가 강기태인데 날 찾는 사람이 누구요?
나야.
그 초면에 말이 짧습니다.
나 조태수인데 내가 누군지 몰라?
댁이 누군지 내가 알게 뭐요.
이 바닥 일하면서 나 모르기 쉽지 않을 텐데.
난 모르니까 무엇 때문에 날 찾아왔는지 용건이나 말하슈.
내가 오늘은 세븐스타 쇼단 매니저 자격으로 왔는데 말이야. 니들이 여기 오프닝이랑 마지막 쇼 맡고 있다고 들었는데 쇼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니들 그만 나가라.
그 웃기는 양반이네. 당신이 뭔데 나가라 말아야. 당신 같으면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 말 듣고 나가겠어? 여기는 내 밥줄이야.
밥줄 끊어질까 봐 못 나가겠다. 그럼 목숨줄 끊어질 거면 나갈 거니?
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하는 그런 말이 전부는 아냐. Oh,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생각처럼 되는 건 아냐. 날 버리지 마, 그냥 있어줘.